친구들 안녕? 오늘은 개구리 친구의 사촌 두꺼비를 만나볼거야. 울퉁불퉁 두꺼비!
안녕, 난 두꺼비야. 우린 오동통하고 짧은 다리와 울퉁불퉁 메마른 피부를 가지고 있지.
아, 미끈미끈 촉촉한 개구리랑은 다르구나.
그럼 우린 울음주머니도 없다구.
어, 두꺼비 친구 어디 가려고?
알을 낳으러 내 고향으로 갈 거야. 아, 떠나볼까? 영차, 영차.
기뚱, 두꺼비는 이렇게 걷는구나. 폴짝폴짝 개구리랑은 다르다. 그치?
갈 길이 먼데 벌써 숨이 차네.
좁은 수로 큰 바위도 성큼성큼. 두꺼비야, 조금 더 힘내.
영차, 영차.
뭐? 암컷이 오고 있단 말이야? 다른 두꺼비들보다 내가 먼저 만나야 하는데.
우와, 물이다! 슝슝! 어머, 큰일이네. 벌써부터 수컷들이 있잖아. 몰래 돌아가야지.
난 다 보고 있다고. 같이 가자고. 내 짝이 되어줘.
응, 어디 한번 따라와봐.
아, 기다려!
어디? 어림없지.
와, 수컷이 드디어 짝을 찾았구나.
드디어 잡았다! 이제 놓치지 말아야지. 저 녀석이? 아, 나도 껴달라고. 넌 뭐야? 저리 가.
와, 세 마리 수컷들이 암컷을 차지하려고 싸우고 있어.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아뷰, 아뷰! 내 뒷다리 공법 맛 좀 봐라!
으이, 생각보다 너무 센걸?
으라차차! 내 짝을 지키려면 이 정도쯤이야.
우리끼리라도 뭉치자. 야!
수컷 세 마리를 물리치다니 정말 대단한 두꺼비인걸?
길이 바뀐 것 같은데?
두꺼비가 고향 가는 길을 잊었나 봐.
아니야, 이 길이 맞다고. 아니, 왜 길이 없어졌지? 아, 어쩌면 좋아.
큰일이야. 두꺼비는 꼭 고향에 알을 낳아야 하는데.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야. 어쩌지? 큰일 났네. 아니, 길이 어디로 갔지?
사람들이 두꺼비 길을 막아놔서 다들 길을 찾아 헤매고 있어. 불쌍한 두꺼비들. 친구들, 이런 일이 없도록 이제라도 두꺼비 고향을 잘 보호해야겠지? 결국 다른 길을 찾아서 걸음을 옮기는구나.
알을 낳아야 하니까 이 길이라도 가보자. 만세! 드디어 고향이 보인다! 이제 알을 낳으러 가보자. 영차!
긴긴 여정 끝에 고향에 도착해서 알을 낳는 두꺼비들. 정말 다행이다. 고생했어. 지난번에 낳은 두꺼비 알은 어떻게 되었을까? 함께 가볼까? 와, 이렇게나 많은 알을 한꺼번에 낳았네? 정말 길고 가지런한 모습인걸?
우와, 빨리 나가고 싶다. 아, 밖으로 나오니 너무 좋다.
알에서 나온 올챙이는 이렇게 뒷다리가 나오고 앞다리가 나와.
이 꼬리가 떨어지면 어른 두꺼비가 된다는 말씀.
배고파, 배고파. 뭐 먹을 거 없나? 이 녀석이다. 맛있어.
두꺼비는 살아있는 곤충이나 벌레들을 잡아먹어. 이빨이 없는데도 잘 먹는다. 그치?
이제 배도 부르고 좀 쉬어야겠다.
친구들, 오늘은 울퉁불퉁 두꺼비를 만났어. 두꺼비 피부에는 독이 있으니 손으로 만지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마. 그럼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퀴즈! 두꺼비는 어느 곳에 알을 낳을까? 함께 생각해볼까? 이야, 정답이야. 정말 대단한걸?